결론적으로 말하면 몸이 정말 커졌어요. 몸이나 근신경계가 발달하기 전에는 솔직히 푸시업만 해도 지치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그날은 다른 미는 운동을 할 수가 없어. <laughs> 미는 운동이 아닌 등을 하거나 팔을 하거나 숨을 쉬거나, 그럼 뭐 그때부터 무분할이 되는 거지. 저는 7년간 맨몸 운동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웨이트 위주로 2년 정도 운동을 하고 있어요. 맨몸 운동 시절 분할은 없었습니다. 매일 푸시업, 풀업, 딥스, 맨몸 스쿼트 등을 했고 주 1회 정도 휴식했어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맨몸 운동은 고강도 웨이트 트레이닝에 비해 근육의 피로도와 데미지가 약해서예요. 물론 횟수를 올리고 쉬는 시간을 줄여 과부하를 이룰 수 있겠지만 단지 벅차고 근지구력이 딸린다는 느낌이지 무게를 올려 크고 넓게 근육을 찢어버리는 웨이트와는 피로도와 크게 차이가 있었어요. 푸시업은 하루에 아무리 빡세게 해도 다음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벤치프레스는 그 생각조차 안 나던데요. 그렇게 맨몸 운동을 하다가 웨이트를 3분할로 입문을 했는데요. 3분할의 장점은 처음 근육량을 끌어올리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큰 근육을 자주자주 건드리니까 근육량도 그만큼 쑥쑥 올라가더라고요. 문제는 이렇게 1년 정도 하니까 대근육들은 확실히 커졌는데 약점 부위들이 확 보이더라고요. 상대성인 거죠. 그래서 올해 초부터 전 bulk up을 목표로 무게도 크게 올리고 먹는 칼로리도 올려 하루하루 그 부위에 집중하고 온 힘을 쏟아보기로 생각했고 지금까지도 5분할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몸이 정말 커졌어요. 이렇게 가슴, 등, 하체, 어깨, 팔 나누어 5일을 하고 있고 5분할은 만약 화요일 등 운동을 빼먹으면 일주일을 등 운동을 못해서 무서워서 꼬박꼬박 나가게 되더라고요. 하루에 20세트 이상을 한 부위에만 하고 있어요. 횟수는 처음에 10개 정도 가능한 무게로 진행하다가 점점 무게를 올려 4개에서 5개 가능한 무게로 진행하게 됩니다. 월요일 가슴만 해도 여러 자세와 운동을 요함으로 5분할로 바꾸고 나서는 하루에 그 부위만 집중적으로 하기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고강도로 진행했을 시 부위당 적어도 3에서 4일은 휴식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구력이 올라가고 그 부위만 20세트 이상을 하니까 3분할로 했을 때보다 휴식이 더 필요한 게 체감이 됐어요. 그리고 저는 웨이트를 하기 전 맨몸 운동으로 선피로로 혈류를 모아주는 걸 좋아하는데 확실히 처음부터 기구로 들어가서 하는 것보다 맨몸 운동으로 먼저 그 부위에 신호를 주고 웜업을 하고 들어가면 웨이트 시 자극 찾기 정말 쉽더라고요. 그래서 맨몸 운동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일요일은 따로 공원에서 맨몸 운동을 하고 그 주 부족했거나 놓친 부위가 있으면 복합적으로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헬스장에 사람이 많거나 사람이 많거나 사람이 많거나 등의 변수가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운동이나 순서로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때 놓친 부위를 일요일날 보충을 합니다. 밥은 무조건 많이 챙겨 먹어야겠더라고요. 칼로리가 부실하거나 영양적으로 뭔가 완성이 안 돼 있으면 그날은 고강도 운동하기 버거운 느낌? 토요일은 냅다 쉽니다. 쉴 수밖에 없어요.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웨이트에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뭐가 제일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연차가 쌓여 근신경계가 발달하고 몸이 커지면서 디테일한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내가 이 정도는 더 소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빡 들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내 몸에 맞고 체력에 맞는 분할을 찾게 돼요. 저는 요일별로 한 부위 한 부위 차오르는 느낌이 좋아서 5분할을 하지만 근지구력이나 신경계가 부족하신 분들은 한 부위를 오래 끌고 갈 수 없기 때문에 무분할 혹은 2분할로 시작하고 경험하면서 원하는 분할수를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몰든에서 에센셜 머슬핏 로고 티셔츠를 제 전용 할인 링크를 타서 구매하시면 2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시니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링크를 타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